아, 실례합니다. 일로 이쪽이에요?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네네.
헉, 엄청 크네요, 여기. 곳곳에 이렇게 막 주렁주렁 바나나들 달려 있고요. 지금 마치 동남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1200평 면적에서 800그루 정도 지금 7년째 농사 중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제주도입니까?
아니, 경기도 안성입니다.
한때 먼 나라들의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던 기후변화 문제가 이젠 전 세계적인 기후 위기로 번지고 있죠. 최근 우리나라도 생태계가 급변하면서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정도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열대과일 재배가 불가능했는데 현재는 재배 지역이 북상하는 수준이고요.
전남에선 올리브 재배 면적이 1년 만에 10배로 늘었습니다.
이에 반해 사과, 배, 포도 등 전통 작물은 50년 후에는 재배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어질 수도 있다고 해요.
세계 기상기구 WMO가 지난 5월에 내놓은 2021 글로벌 기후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2020년 이산화탄소 농도가 413.2 ppm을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는 산업화 이전 대비 149%에 이르는 수준입니다. 보고서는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4대 핵심 지표인 온실가스 농도, 해수면 상승, 해수 온도, 해양 산성도 등이 작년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전했는데요. WMO는 이를 두고 수백 년 또는 수천 년이 지나도 되돌리기 어려운 변화라고 우려했습니다. 이런 기후변화로 인한 농업 경영 위기 최근 사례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지난 2월에는 50년 만에 기록적인 가뭄으로 월동 작물이 말라 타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진주의 한 저수지는 제방을 통해서만 농지와 구분될 정도로 거의 바닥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인근의 과수단지는 월동기인데도 가뭄으로 지하수를 끌어올려 며칠째 물을 주기도 했습니다. 양파는 잎에 손을 대자 잎이 낙엽처럼 바스라져요. 이렇듯 농업 분야는 최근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자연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 농업인 개개인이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자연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사고가 막대하게 발생할 수 있어 농업인들의 수익 불안정성을 크게 만드는데요. 때문에 정부는 농업재해에 관해서 공익적으로 보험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특히 농업인들의 보험료 부담 완화를 위해 보험료의 약 50%를 국가가 보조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농작물 재해보험의 가입 실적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3년간 기상이변 등의 피해로 약 42%의 농가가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 후 보험금을 지급받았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2021년 기준 전체 영업보험료에서 농업인이 부담하는 금액은 약 12%인데요.
정부는 이러한 농가의 소득 안전망 확보를 위해 지속적으로 제도를 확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농업인들의 든든한 소득 안정망과 함께
기후변화 속 식량위기 문제의 해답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아침에는 뉴스레터, 저녁에는 데일리픽으로 필요한 이슈 잘 파악하고 계신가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14F 모바일 앱이 출시됐어요. 다양한 지식정보 콘텐츠들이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모두 다운받아서 우리 14F 앱에서도 자주자주 만나요. 안녕!